아니면 이런 건 좀 궁금하다. 저에게 뭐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.
제 사촌 오빠가 키우시는 강아지거든요.
네네네.
네, 그 프렌치 불독인데, 네네.
아, 프렌치 불독이요? 아, 귀여운데 프렌치 불독.
근데 네.
네.
근데 걔가 작은 소형견들 보면 막 놀자고 막 해요.
네네.
근데 자기보다 집 크면 막 싸우려고 달려들어요.
우선은 불독이라는 견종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, 불독은 공격성을 제어하는 능력이 현저히 다른 견종들에 비해서 떨어져요. 그래서 그 공격성이 이렇게 우선 나오면 제어하기가 좀 힘들 거예요. 사실 웬만한 전문가가 아니면 좀 그거 제어하기가 힘든 원래 견종이고, 공격성이 그렇다고 뭐 잘 나오는 견종까지는 아니에요.
맞아. 음.
소형견이랑 잘 논다라는 거는 소형견에 대한 뭐 사회성이 아기 때 좀 소형견을 많이 만난 편인가요?
네, 그럴 거예요.
그쵸. 왜냐면 반려견들의 이 사회화 시기 3주에서 16주 사이에 이때는 까치를 만나면 까치랑 친구예요. 새랑 이렇게 친구가 될 수 있는 시기고, 호랑이를 만나요? 호랑이도. 하물며 호랑이랑 사자도요, 사회화 시기가 있어요.
음,
근데 이때 사람을 만나잖아요. 사람을 먹는 걸로 취급하지 않아요.
음.
이때 원숭이를 만나면 먹는 걸로 취급하잖아요. 그 정도로 사회화 시기가 제일 중요한데, 사회화 시기 때 대형견을 좀 많이 만나지 않았거나 아니면 대형견에게 좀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좀 마음 맞는 대형견을 한 마리를 좀 친구로 만들어서 같이 산책도 하고 좀 이렇게 사회화도 자연스럽게, 예, 대형견에 대한 사회화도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.
근데 그래서 골든 리트리버를 키우거든요, 같이.
아, 그래요?
네.
울어요?
근데도 그래요. 다른 개들만 보면. 골든 리트리버한테는.
아, 근데 보호자님 이거예요. 지금 보호자님이 지금 해주신 말씀은 뭐냐면은, 내 아들 친구랑 친하게 지내기 위해서 큰 아들을 낳아줬는데 여전히 학교 가서는 큰 애들이랑 못 노네? <laughs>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. 예. 친구랑 가족은 다릅니다. 예.
아,
많은 보호자님들께서 실수하시는 점이 있어요. 우리 강아지 사회성이 없으니까 강아지에 대해서 가족을 만들어요. 보통. 진짜예요. 그럼 생길 수 있는 문제가 뭐냐? 가족으로 들인 애랑도 사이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을 뿐더러 뭐 질투를 할 수 있거나 뭐 밥 먹는 것도 오히려 반려견을 입양을 하면서 더 강아지들을 더 기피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친구를 만들으라는 거예요. 강아지를 입양해서 친구를 만들어줘? 그건 가족을 만들어주는 거고, 대형견 골든 리트리버 친구를 만들어주라고요.
음.
산책을 맨날 같이 할 그런 친구들을 만들어주면 훨씬 더 아마 사회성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
이 산책 모임 같은 거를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. 그 대신에 뭐냐면 산책 모임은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.
음.
딱 한 보호자님과 한 반려견을 딱 정해서 파트너처럼.
파트너 약간. 음,
그래서 그 베스트 프렌드 친구가 다른 친구들 데려오면 그나마 친해지는 거지. 갑자기 나는 소심해 죽겠는데 갑자기 모임 가요. 그러면 난 그날부터 잘 떠들 수 있을까요? 아, 절대 못 떠들어요. 마음 맞는 친구 하나 정도만 있으면 사회성이 알아서 좋아져요. 예. 그래서 그거를 사회성을 기르고 다른 친구도 만나고.
음.
그러니까 한 친구 한 친구 적응이 돼서 오케이, 얘는 베스트 프렌드로 놔두고 또 다른 친구 만나러 가고. 그 한 친구 한 친구 한 친구 한 친구 한 친구가 생겨가지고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나중에 10마리를 같이 만났어요.
아,
그런데 공격성을 보일까요?
음.
절대.